도착했습니다.
해주 시부랄집. 아이고, 그러게. 왜 씹어? 확 죽일 뻔했잖아. 눈빛 좋다.
어우야, 쓰는 게 낫다.
<laughs> 웃겠다?
웃겨? 난 식상한데 패고 부수고 그 다음엔 시키는 대로 안 하면 죽이겠다 협박. 통할 것 같아?
시키는 건 살인 말고 다 해준다 그래서.
시킨다고 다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꽂히는 일만 해.
아니면 날 납치해줘. 내 결혼식장에서.
컨셉은?
말했잖아. 난 진부하고 클래식한 게 좋다고.
재밌네.